아이들도 너무 잘해줬고요. 워낙 또 구단 자체에서 지원과 투자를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영광적인 자리에 제가 이렇게 앉게 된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경기 신정초등학교 굉장히 좋은 학교라고 알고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지막으로 유종의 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첫 번째는 정말 좋은 팀이랑 많은 관심을 갖고 결승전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행복하게 생각합니다. 또 제가 은퇴를 프로 FC 서울에서 은퇴를 했는데요. FC 서울 어쨌든 보조 경기장에서 또 우리 학교랑 가까이 있는 운동장에서 결승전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많은 응원 속에서 많은 관심 갖고 결승전 잘 준비해서 좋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뭐 시골팀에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으로도 좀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선수들하고 1년 동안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나머지 한 게임 있는 발곡중학교 또 동계훈련을 같이 해가지고 서로를 너무 잘 아는 팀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가지고 좋은 결실이 맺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여기까지 올라오기까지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해줘갖고 우리 결승까지 올라왔는데요. 하여튼간에 뭐 일단은 결승 올라가서 저랑 선수들이랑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우선 정말 올해 전국 고교축구대회에서 가장 큰 대회인 이 왕중왕전 결승전에 진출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올해 작년도 마찬가지지만 지도자를 하면서 우승보다는 좋은 선수를 길러야 되겠다 그런 부분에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한 부분을 이룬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. 우승은 열심히 하다 보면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11년 동안 조관섭 총감독님 밑에 보좌하다가 올 3월달에 처음으로 이제 감독으로 부임을 했는데 결승전까지 올라오기라는 사실 몰랐고요. 16강전 대진표 뽑고 나서 올해 또 선수권 대회에서 또 광양제철고한테 준결승전에서 2대1로 졌기 때문에 결승전에서 다시 한번 만나서 꼭 한번 사고 한번 치겠다고 저희 아이들한테 다짐했었고 저희 아이들도 사고 한번 치겠다고 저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꼭 우승하리라 믿습니다.
1년 동안 이 대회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것이 헛되지 않게 남은 5일 동안 준비 잘해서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저희 팀이 꼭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동료들한테 고맙고 전에 한번 광양제철고한테 진 적이 있는데 꼭 이번에 승리해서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마지막 대회인 만큼 감독님한테 좋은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꼭 이기고 싶습니다.